Hi, hello, my lovely 어른이들. 오늘은 여러분의 reading comprehension 훈련에 도움이 될 만한 팁을 두 개 가져왔습니다. Let's get to it. 많은 분들이 reading을 하고 comprehension questions들을 풀 때 요약을 하는 훈련 그리고 문제에만 집중을 하시는데요. 중요 포인트와 이것을 뒷받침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여 bullet point form으로 간단하게 쭉쭉쭉쭉 써내려 나가시는 요점 정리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이냐고요? 더욱더 빨리, 더욱더 정확하게 본문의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은 reading textbook들이 본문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포인트들이 최소 세 개는 꼭 있어요. 그 세 개의 포인트들을 뒷받침해주는 supporting details가 항상 존재합니다. 문제나 주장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topic sentence고요. 그 다음에 그 문제와 주장을 내가 왜 이렇게 문제가 되고 이것을 왜 이렇게 주장을 하는지, 뭐 때문에 그런 건지를 딱딱딱 나열해주는 문장들이 supporting details입니다. 일반적으로는 paragraph의 첫 번째 sentence가 topic sentence로 쓰이고요. 그리고 그 밑에 뒤따라오는 sentence들이 supporting details로 쓰여집니다. Summarize 말고 paraphrasing을 해보세요. 요약을 하고 이것을 있는 그대로 더욱더 간단하게 정리하는 것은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. Webster's Dictionary에는 a restatement of a text, a passage, or work giving the meaning in another form. 그러니까 뭐냐? 팩트와 주요 내용은 그대로 담되 이 단어와 어휘를 내가 편한 방법으로 다시 만들어내는 겁니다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나 어제 아주 힘들게 운동하고 왔어. 이거를 paraphrasing을 한다면 나 어제 운동하고 왔는데 너무 힘들었어. 뜻은 같지만 말은 다른. 요약보다도 이렇게 paraphrasing을 하는 습관을 들이면 본문에 있는 것을 그대로 베껴 쓰지 않아도 되고요. 무언가를 봤을 때 내가 더 쉽게 풀어서 말을 할 수 있는 훈련이기 때문에 주요 포인트들과 supporting details를 내가 기억하기 쉬운 방법으로 더욱더 쉽고 간단하게 풀어서 말할 수 있습니다. 요점만 쏙쏙 빼내는 훈련을 하시고 그리고 paraphrasing 훈련을 하신다면 더욱더 reading comprehension의 본문을 쉽게 이해하고 그 내용을 더욱더 빨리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훈련으로 여러분이 평소에 쓰지 않는 단어들을 Active Vocabulary Bank에 넣을 수도 있고요. 평소에는 쓰지 않았던 phrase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Reading을 더욱더 늘리고 싶고 reading에 대한 학습을 더 하고 싶으시다면 National Geographic에서 나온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. 이것도 내돈내산. 우리 어른이들 읽고 문제만 풀지 말고 본문에 있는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해한 다음에 critical thinking process와 paraphrasing을 꼭 해보시길 바래요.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영어 하세요. Always with love. Bye!